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이야기해볼 책은 오빠가 미운 날입니다. 이 책은 숨쉬는책공장 출판사에서 나온 곽영미 작가님 글, 김혜원 작가님 그림의 국내 창작 동화입니다. 아마 형제자매가 있는 구독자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요. 어렸을 적 언니 오빠와 아주 박 터지게 싸우고 토라져서는 한동안 말도 안 걸었던 기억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이 책 언니 오빠를 가진 동생의 고충을 이야기한 <laughs> 책이구나. 완전 내 얘기일 듯 하고 읽었다간 예상치 못한 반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의 페이지 수는 91페이지고요. 초등학교 저학년 책이라 빠르게 읽으면 한 30분 이내로 읽으실 수 있으니까요. 어른들도 한 번쯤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표지를 보면 한 여자아이가 인상을 쓰고 있기도 하고 웃고 있기도 한데요. 어쩌면 이 표지가 책의 주제를 정말 잘 나타낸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오빠에 대한 이중적인 마음을 가진 한 소녀를 주인공으로 한 이야기, 지금부터 줄거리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자폐 증상을 가진 오빠를 둔 동생 수아의 심리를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수아는 착한 동생입니다. 아픈 오빠도 잘 챙기고요. 부모님 말씀도 아주 잘 들어서 수아 덕에 부모님은 한시름 놓고 아픈 오빠를 더 잘 케어할 수 있었는데요. 아픈 식구가 있는 집이면 늘 그렇듯 식구들의 온 신경은 오빠에게 향해 있습니다. 오빠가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오빠가 가고 싶은 곳을 가고, 부모님은 비교적 수아보다는 오빠 위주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부모님은 수아가 이런 상황을 배려해주는 것에 대해 항상 고맙고 미안해하지만 수아도 가끔은 엄마랑 같이 자고 싶고 오빠랑 별개로 엄마와 장난감 가게도 가고 싶고 하거든요. 그런 이기심과 질투로 수아는 부모님 몰래 가끔씩 오빠를 꼬집곤 하는데요. 그러고는 일기장에 자신은 나쁜 아이라며 죄책감을 느낍니다. 수아는 오빠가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를 뿐이라는 걸 잘 알면서도 불쑥불쑥 창피하고 미운 마음이 드는 것은 어찌할 도리가 없는데요. 수아는 부모님께 이런 자신의 마음을 사실대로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수아가 착한 동생이라 생각하는 부모님을 실망시키면 안 되잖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수아는 점점 더 오빠가 미워지고 급기야 오빠가 이 세상에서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데요. 수아와 가족들은 어떤 방법으로 갈등을 해결하게 될까요?
이 책을 쓰신 곽영미 작가님은 실제로 특수학교 교사로 재직하시면서 장애아동 가족들의 갈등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책에는 장애아동이 있는 가족의 아주 현실적인 고민과 갈등이 녹아져 있는데요. 한없이 밝고 착했던 동생 수아는 오빠를 위해 자신의 것을 희생하고 배려하면서도 속으로는 마음이 점점 곪아가고 있었는데요. 오빠가 다른 사람들과 조금 다른 건 알지만 수아도 어린아이인지라 일방적으로 희생과 배려를 하기보다는 때때로 양보받고 싶고 어리광을 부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자신 때문에 더 힘들어질까봐 내색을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 한켠이 많이 아팠는데요. 장애인 식구뿐만 아니라 그를 보살피는 가족 구성원들에게도 적절한 위로와 스트레스를 해소할 만한 방안이 충분히 마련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가족, 상처, 치유, 희망의 키워드가 짧은 동화 안에 잘 담겨 있고요. 이야기 끝엔 잔잔한 감동과 작은 희망을 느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장애인 인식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이라 교육용 컨텐츠로도 추천드립니다. 별점은 5점 드립니다. 오늘의 한 줄 평, 불편함은 부끄러움이 아니고 다름은 틀림이 아니다 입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부분을 골라 오디오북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책을 읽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